없고, 왜냐면 거기서 디스크 형태는 거의 안 나타나니까. 근데 어디가 디스크 탈출이 많이 생기냐면은 어디가 많이 생겨요? lumbar 쪽에, lumbar 쪽에, 허리 쪽에 많이 생기죠. 이렇게 보면은. 자, 몇 시부터 몇 시간 시간이 정확, 정확해요. 세 시부터 여섯 시야. 아니, 시간 적어요. 세 시부터 여섯 시. 자, 경추는 몇 시? 열두 시 방향. 그 다음 경추 일 번은 열두 시고, 경추 삼 번, 오 번 몇 시 방향? 열두 시, 세 시 방향.
열두 시부터 세 시 방향.
아니, 적어놓으시라는 시간대를. 그 다음에 요추관 협착증은 세 시, 여섯 시 방향이다, 이거예요. 세 시, 여섯 시 방향. 그런데 이 요추관 협착증이라고 요즘 용어가 많이 통일되고 있습니다만, 옛날은 디스크가 있다 이렇게 표현했다고. 디스크가 있다 그런 말은 정확하지 않다는 거예요. 요즘 학자들이 이제 자꾸 용어를 변경시키고 있습니다만은, 디스크가 있다는 것은 올바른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어떤 거냐면, 자, 만약 여기 척추가 이렇게 있어요. 척추, 척추인데, 척추인데, 뼈와 뼈 사이에 항상 뭐가 있습니까? 뼈와 뼈 사이는 항상 물렁뼈가 존재하죠. 그래서 여기 척추에는 디스크가 있어요. 디스크는 뭐냐면 여기 뼈와 뼈를 받쳐주는 것을 우리가 이걸 뭐라 하냐면 디스크다 이 말이에요. 디스크. 예? 디스크. 그러니까 그 사람이 허리 쪽에 문제가 있어. 그럼 이걸 디스크가 있다 그런 표현은 안 맞다는 거예요. 지금 요 새로운 용어들이 막 나오고 시작하는데 디스크가 당연히 디스크가 있죠. 이거 디스크인데 그죠? 그래서 이제 의사들이 또 뭐라고 했냐면, 아, 디스크 탈출증이라고, 아니 디스크 탈출이 아니라 뭐라고 바꾸고 있냐면은 이거 추간판. 이걸 추간판으로 또 바꾸기 시작했어. 추간판. 이 척추는 척추추자야. 간판처럼 생겼잖아요. 이거. 추간판이 튀어나왔다 해서 추간판 탈출증이다 이렇게 불러요. 추, 추, 추. 예. 그래서 이 추간판, 음, 어떤 거냐면 단순 우리가 생각하기에 연골처럼 생겨 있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고요. 이걸 분해해보면 이렇게 나이테처럼 생겼어. 나이테. 요거 지금, 지금 현재 디스크야. 이렇게 추간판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신기하게 수핵이 있다는 거예요. 수핵. 척추의 수핵. 이 수핵에 의해서 이 물렁뼈가 존재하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우리가 무릎도 보면 무릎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무릎도 이렇게 있는데 무릎처럼 보입니까? 아니면 송유리 지사님 엉덩이처럼 보입니까?
가슴 가슴.
그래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으면 뼈와 뼈와 사이에 뭐가 있다고요? 물렁뼈가 있죠?
연골.
물렁뼈나 이런 것은 뭘 먹고 사냐면 여기 있는 활액을 먹고 살아요. 활액. 그래서 활액이 나가지 말라고 여기가 뭐가 있냐면은 활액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 물렁뼈는 뭐냐면은 말 그대로 물을 먹는 뼈야. 물을 먹는 뼈요. 근데 여기서 물인데 어떤 물이냐면 얼음보다도 약 여덟 배 정도 미끄러운 뭐가 있을까요? 액이 있어. 활액이야. 그걸 이제 히알루론산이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만 활액이 있어. 활액. 이 활액이 엄청나게 미끄러워요. 그리고 물 같은 역할인데 여기가 많은 육각수도 존재하고 엄청나게 맛있는 물이 있어. 그래서 이 맛있는 물을 먹는 것이 물렁뼈인데, 그래서 우리가 도가니탕에서 도가니탕 드셔보면 네.
물렁물렁.
맛있어 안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잖아요. 쫀득쫀득 맛있어요. 그것이 바로 엄청난 영양성분입니다. 근데 이 물렁뼈의 존재는 뭐냐면 이 수분을 먹고 사는 게 이 활액을 먹고 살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추간판도 여기가 수액이 있어요. 수액이 있는데 이 수액이 있는데 이것이 탈출된다고 해서 수술한 게 아니에요. 자, 한번 생각해보세요. 용어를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니까. 자, 뼈와 뼈 사이에 있는 것이 이제 이 추간판인데, 추간판이 디스크인데, 디스크가 여기가 만약에 등 뒤라고 합시다. 등. 등 뒤야. 이걸 우리가 뭐라냐면 척수신경이야. 여기는 배라고 가정했습니다. 배. 근데 추간판이 어디로 튀어나가냐에 따라 중요해. 자, 봅시다. 추간판이 어떤 사람은 추간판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여기가 사 번이 오 번이다 가져옵시다. 그러면 여기가 딱 요 정도까지 막 이렇게 추간판이 밀려가지고 이렇게 신경을 건들고 있어. 이걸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요추가 협착증, 요추 협착증이라고 부릅니다. 똑같은 용어예요. 자, 그러면 여기 연골이, 추간판이 튀어나오고 신경을 건들고 있네. 그래서 이것을 어떤 거냐면은 전만이 이렇게, 이것을 이제 후만 이렇게 문제 온 건데 신경을 건들고 있어요. 되게 오 번에서 사 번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걸 추간판 탈출증 아니면은 무슨 탈출, 무슨 협착증? 요추.
요추.
요추관 협착증이라고 합니다. 이런 용어 많이 꼭 기억하세요, 여기서. 그런데 어떤 사람은 뒤로 튀어나온 사람이 아니라 어떤 이런 사람이 있어. 어떤 사람은 이렇게 튀어나온 사람이 있어, 이렇게. 어떤 거냐면은 이런 사람이 있어. 여기 추간판이 이렇게 튀어나온 사람이 이렇게 앞으로. 자, 이 사람이 있고 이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위험합니까?
뒤에.
뒤로 간 것이 위험해요? 앞으로 간 게 위험해요?
뒤에 가는 거.
이 앞으로 간 사람이 유일하게 있어. 어떤 사람이냐면 어, 이 중에 이제 한 몇 분이 계시는데 배가 이렇게 나온 사람이 이렇게 배가 나온 사람은 이 근육이 끌고 내려가잖아요. 이 추간판이 슬라이딩 돼.
앞으로 튀어나온다고. 근데 이 사람 통증을 느낀다, 안 느낀다?
안 느낀다.
내가 이거 저 정도 사람이면 척추 협착증 와가지고 통증이 있으면 이렇게 갈 텐데 이 사람 잘 걸어가? 근데 왜 잘 걸을까요? 통증 느껴요, 안 못 느껴요?
못 느껴요.
신경이 뒤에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없잖아요. 여기도 추간판 탈출이라고 부르는데 이 사람은 고통을 당연히 아직은 못 느낍니다. 신경을 안 건듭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은 배가 많이 나오잖아요. 이 사람은 이걸 고치려면 뭘 해야죠? 이걸 뜯어내든지 잘라내든지 태우든지 해야 되겠죠. 네. 이런 사람도 있고, 이게 문제 이거. 아, 이 사람 어떤 거냐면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하나는 뭐냐면 무거운 짐을 자주 드는 직종에 있거나, 대부분 팔십 퍼센트가요, 이 요추 협착증은 여성은 골반의 변형이 생긴다. 여성들은 이렇게 무거운 거 잘 안 들잖아요, 사실. 그리고 이제 어떤 자세에 의해서, 그리고 골반이 틀어진 게 거의 팔십 퍼센트인데, 그걸 제가 설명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왜 요추 협착증이 생기고 왜 탈출증이 생기는 거냐? 여성은 무거운 거 잘 안 들어요. 그럼 원로 이렇게 말하냐. 자세도 물론 있지만은 골반이 틀어서 한다는 걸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보면 여성들은 근데 골반이 왜 틀어지냐? 그건 뭐냐면은 어, 다리를 많이 까서 그래요. 다리를 많이 까서 그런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오늘 요건 여러분들이 이제 홍채 요 동공 모양은 쉬운 거니까 뭐 그 사람들 대화를 정확하게 나눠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툭 튀어나온 뼈가 있어. 여기가 이제 허리띠가 가는 선이야. 뭐가 가는 선이야? 우리 뭐 허리띠 있죠, 허리띠. 허리 딱 보면 여기 푹 튀어나온 뼈에 그 사이로 가는입니다만은 이거 이제 피에스라고 그러고 후상 장골극이라고. 후상 피에스에스, 에스에스라 해가지고 후상 장골 극인데 골반이 들어오면 요것이 위치가 달라. 이대로 해야 되는데 다르다고. 근데 어떻게 달라냐면 만약에 오른발을 많이 꼰다. 오른발을 이렇게 많이 꼬잖아요. 그러면 이것이 후상 장골이 이렇게 와. 이렇게 뒤로 와. 다리를 올린 다리 후상 장골 피에스가 뒤로 온다고. 봐봐요. 여기 있던 것이 이렇게 뒤로 온다 생각해요. 이렇게. 그러면 뼈만 옵니까? 근육을 끌고 옵니까?
근육 끌고 와요.
여기 있는 기립근을 끌고 온다고 이렇게. 그러면 억지를 끌고 오니까 통증이 생겨 안 생겨요? 통증이 생긴다는 거야. 다리를 이렇게 오른다리를 꼬면 요것은 상대적으로 이렇게 반대로 온다고 이렇게 뒤로 오면 그 뼈만 이렇게 오냐 이거지. 이렇게 딱 온과 동시에 이 근육을 기립근을 끌고 와요. 그러면 기립근을 끌고 오면 요것이 좁아질까 넓어질까?
좁아지죠.
기립근을 끌고 오면 좁아져 넓어져요? 좁아지잖아.
좁아진단 말이에요. 좁아져. 좁아지면 당연히 추간판이 여기 있죠. 추간판 여기가 이것이 밀려요. 여기 뒤에가 추간판이 있다고 여기가 여기가. 그래서 협착증이 온다. 이제 요추관 협착증이 온다. 그럼 뭐냐면은 협착증이 온과 동시에 밑에 추간판이 짜고 하는 거예요. 그럼 왜 무거운 것을 드는 건 당연하겠지만 그렇지 않고 다리를 많이 까도 다리를 많이 까도 협착증과 동시에 이 추간판이 신경을 건들더라. 근데 딱 보니까 가장 하중을 여기서 많이 사 번, 오 번이 많이 견디잖아. 바람 잘 넣는 데가 사 번, 오 번이라고. 그래서 여성들은 거의 팔십 퍼센트가 조사를 해봤는데 다리를 많이 잘 꼰 사람들이 골반이 잘 틀어지고, 근데 골반만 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리가 짧아지거나 반대편은 길어지더라 이 말이야. 단족이 있어, 단족. 여러분 다리가 길어진 게 문제입니까? 아니면 짧아진 게 문제일까요?
둘 다 문제지. 두 개 다 문제지.
아니, 딱 봤을 때 다리가 짧은 쪽이 문제일까 뜯긴 것이 문제일까?
길어지.
이 말은 뭐냐면 다리 길다는 그런 표현은 뭐냐면 원래 그 다리 정상이고 짧아졌다는 거야, 다리가.
짧은
그 뭐냐면 자꾸 다리를 자꾸 잡아 올리니까 그 근육에 의해서 강직성을 띠고 짧아진 건데 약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잖아. 뒤꿈치 재봐가지고. 그러면 상당한 골반이 틀어져요. 그럼 골반이 틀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러분요, 여기 보면은 여기 엉덩이 뼈 있잖아요. 이거. 이 뼈가, 이 뼈가 딱 앉으면 목욕탕에서 한번 가서 제가 여자 목욕탕 조사를 해봤더니 이런 모양이 많이 있더라고요. 엉덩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앉으면 이렇게 앉은 사람 있어? 목욕할 때. 난 가봤어요. 여자 목욕탕 어떻게 목욕하는가 봤더니 엉덩이 한쪽 더 한쪽, 한쪽 떠 있어. 떠 있으면 여기가 힘을 받아 안 받아요? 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 가면 안 되니까 여기다가 힘을 받으면 이쪽에가 허리에 통증이 오더라 이 말이야. 그리고 여기서 볼 때 딱 서면 어때요? 이렇게 딱 보면은 딱 옷을 벗고 있으면 여기 차이가 나잖아요. 엉덩이가 좀 이쁘게 보일까 안 이쁠 것 같아? 남성도 이런 걸 보고 정말에 떨어진다고 그런 거야. 여기서 때를 벗기고 있는데 한쪽이 떠가지고 그냥 애같이 버티고 이렇게 막 때를 못 내기 얼마나 힘들어 안 힘들어? 아이고 안 되겠다 해가지고 때리한테 간다고 누구랑 말하겠는데. 아니 한쪽이 뜨니까 얼마나 무겁냐 이거야. 그래서 그거 왜 그러냐면 골반이 틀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거의 여성이 골반 때문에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이제 얘가 임신을 하게 돼요. 이제 임신을 하게 되면은 골반이 이제 자궁이 커지면서 자꾸 열어져 안 열어져요? 열어지는데 여기도 치골이거든? 치골에 또 뭐가 있어요? 아니 뼈 사이는 다 이렇게 연골 같은 부드러운 뼈가 있어요. 다. 우리 인체 뼈 마디마디는 어떤 뼈마디 이쁘다 해서 물렁뼈가 있고 어떤 뼈는 그냥 미고, 밉고 그냥 속상하게 웃고 그런 게 아니에요. 여기도 다 있는데 여기 얘기를 갖게 되면 골반이 쫙 열려요.
점점 열립니다. 여기 이제 크기에 따라서 열려가지고 이제 애기를 낳고 나서 그때가 중요해요. 우리나라 사람처럼 얼마나 그 쉽게 말하자면은 어, 애기를 낳고 산후 저리 얼마나 잘합니까? 사실 전 세계 어느 나라보다 우리나라처럼 산후조리 잘하는 데는 없어. 근데 뭘 하냐 잘 못하고 우리나라는 애기를 젖을 때 그때 수유기 때 가장 골반이 많이 틀어진다는 거예요. 자, 봐보세요. 골반이 이렇게 치고 이렇게 열리면요, 딱 열어져요. 그러면 만약에 젖을 내가 왼쪽으로 많이 먹인다 그러면 골반이 지금 현재 지금 현재 근육이 좀 제대로 잡힌 상태예요? 아니면 그냥 열린 상태예요? 열린 상태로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젖을 많이 주잖아요. 이걸 오른쪽 왼쪽 깜빡이 돌아가면서 해줘야 되는데 젖을 왼쪽으로 많이 줬다. 그럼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돼요. 여기는 정상 이렇게 했는데 왼쪽으로 이렇게 젖을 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다고요. 이렇게. 지금 균형이 돼 있어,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죠? 그럼 우리 사람은 항상 보상작용이 있습니다. compensation이라는 보상작용이 생성이 되는데 이쪽에 비있어, 안 비있어, 이쪽에? 아니, 이렇게 안 맞잖아, 여기가 보니까. 그러면 이쪽에 안 맞는 공간에 뭐가 쌓이냐면 지방이 쌓이죠. 그때 사람들이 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대퇴부 이런 데 있죠. 여기서 살이 쪄가지고 막 엉덩이가 허벌나게 커진 케이스가 골반의 변형에 의해서 이렇게 나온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젖을 줄 때는 항상 왼쪽 깜빡이 아니면 오른쪽 깜빡이 잘 돌려가면서 젖을 줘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생각해보니까 한쪽으로 많이 줬습니까? 아니면 양쪽으로 주로 많이 줬습니까? 한쪽으로 많이 줬죠? 저는 뭐 양쪽으로 준 기억이 많이 납니다만은 네, 여러분 한쪽으로 줬어요. 그때 골반이 많이 틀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만약에, 만약에 이제, 어, 이제 어느 정도 골반이 서서히 이제, 이제 젖을 뗄 때가 되고 그러면 골반이 다시 제 위치로 갑니다. 가는데, 아, 정상 돌아오면 얼마나 좋겠냐고. 이것이 이런 식으로 딱. 그럼 골반이 이미 이제 틀어서 안 틀어졌어요? 틀어져 있고 한쪽부터 살이 찌기 시작합니다. 엉덩이나 대퇴부 쪽에 살이 쪄가지고 그때부터는 어, 자기들은 항상 옛날에 걸음, 걸음걸이 이랬었는데 지금은 여기가 이제 여기가 다가 이렇게 걸어다녀요. 그럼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그 골반의 변형에서 생기는 무지막지한 현상이 생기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치골이 안다, 치골.